늘 그렇듯이 오늘 특송도 매우 감동이 되고 특별히 소망이 되는 그런 특송이었습니다. 우리 교회 가장 큰 자산은 아이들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아이들이 있다는 것이 큰 자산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 이르면 다섯 살, 늦어도 일곱 살 때부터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신앙 교육 또 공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아이들이 자라면 분명히 이 교회의 기둥이 될 것이고, 혹 우리 아이들이 타지로 나간다 할지라도 이 어린 시절부터 갖춰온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하나님의 복을 이끌어 우리 교회는 잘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지난 시간 능력의 성령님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근원적이면서도 대표적인 창조의 능력을 소개했지만 이 세상에서 발생하는 모든 기적들은 다 성령님의 능력과 허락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과 관련된 기적인 성육신, 부활, 승천은 너무나도 분명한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먼저 성육신에 관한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아멘.
초등학교 일 학년 여자아이가 임신했다라는 소문이 퍼질 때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면 이를 믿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에게는 아직 여성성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믿기 어려운 이야기가 성육신입니다. 성육신을 풀어쓰자면 시공간을 초월하는 거룩한 존재가 시공간을 내 제한을 받는 인간의 몸으로 태어났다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이것이 성육신입니다. 문제는 그 사람이 일반적인 부부관계를 갖지 않은 여자에게서 태어났다, 즉 처녀에게서 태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꼬마가 임신했다는 사실도 믿기 어려운데 남자 없이 여자 혼자 임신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을 수 있을까요? 결코 믿을 수 없습니다. 믿는 사람이 더 이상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남자 없이도 잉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 온 천하 만물을 만드신 분이 성령님이신데 여성의 뱃속에 아이 하나 창조하는 것이 뭐 그리 어렵겠습니까? 때문에 이 사실은 교인과 그리스도인을 가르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이 사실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교인이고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예수님과 관련한 성령님의 두 번째 능력인 부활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천사가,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한번 죽으면 다시는 살아나지 못한다는 사실은 너무나 당연한 상식입니다. 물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죽었다가 부활한 마리아의 오빠 나사로의 사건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사로는 예수님이 살리셨고 지금은 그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살릴 사람도 없는 상태, 다 끝난 상황이었습니다. 그저 시체만이라도 정성스럽게 처리하려고 향품을 가지고 무덤을 찾은 것입니다. 이때 천사가 나타나 전합니다. 왜 여기서 예수님을 찾느냐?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이것이 부활이요. 이 사실을 믿는 것을 부활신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떠오릅니다. 예수님을 누가 살리셨을까요? 예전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쇼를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즉, 죽은 척 했을 뿐 실제로는 죽지 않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쉽게 말해 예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성자 예수님 신이신데 어떻게 사람처럼 죽을 수 있겠냐. 십자가에 달리신 순간 거룩한 영이신 예수님은 하늘로 떠나시고 남아있는 육체만 죽었을 뿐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가현설, 이 땅에 가짜로 나타나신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성육신, 즉 참 인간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사람의 육체, 껍데기만 쓰고 오셨다가 죽을 때가 되니까 껍데기만 홀랑 남겨두고 떠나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거룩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당신이 만든 피조물들에게 어떻게 그런 모욕과 수치, 죽음을 당할 수 있겠느냐? 그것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봐라. 이것이 이유입니다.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거렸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에 끄덕끄덕하면 이단, 성경을 부인하는 자가 되고 맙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을 개역 한글판 버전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아멘. 체휼이란 실제 온몸으로 겪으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놀이동산에 사자 가면을 쓴 사람처럼 누가 그 사람의 가죽을 바늘로 찔러도 전혀 아프지 않은 것처럼 가짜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실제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생들이 당하는 배고픔, 시험과 고난, 아픔, 심지어 죽음까지도 예수님이 다 겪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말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그처럼 수많은 기적, 심지어 죽은 사람도 살릴 정도로 놀라운 능력을 베푸신 예수님께서 진짜로 죽어버렸다? 그리고 이것이 죽은 척 쇼를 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죽은 것이라면 도대체 예수님은 어떻게 부활하신 것입니까? 바로 성령님입니다. 성령님께서 그를 완전한 죽음에서 다시 새롭게 살려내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 역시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성령 하나님, 남자 없이도 여인의 몸에 한 아기를 창조하시고 잉태케 하신 성령님께서 과연 죽은 사람을 다시 살려낼 수 없을까요? 따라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진짜 놀라운 사건은 이 부활을 믿는 사람이 많다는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수십 년 교회 생활을 했지만, 그래서 집사, 권사, 장로, 심지어 목사가 되었지만 지금도 부활을 못 믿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훨씬 더 놀라운 사건인 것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성령님의 세 번째 능력, 그것은 승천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예배 마치고 모든 교인들이 우리 교회 옥상에 올라가서 <clears throat> 일 층으로 뛰어내리는 시합을 한다고 합시다. 우리 중에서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전혀 없습니다. 혹 두려움 없이 얼마나 멋있게 뛰어내리는가라는 경쟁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누가 가장 멋지게 하늘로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시합은 전혀 기대할 수 없습니다. 왜요? 자연 법칙은 세상의 모든 물체를 땅으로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올라가셨습니다. 승천하셨습니다. 어떻게요? 성령님의 도우심입니다. 성령님께서 그를 붙잡아 시간과 공간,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자연 법칙을 초월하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늘에 오르사 결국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능력입니까? 그런데 이보다 더 놀랍고 무서운 것은 제자들이 본 그대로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사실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모습 그대로 곧 머지않아 이 땅에 재림하십니다. 그때 세상은 깜짝 놀랄 것입니다. 기독교에만 존재하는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사실이었구나 라고 온 세상이 깜짝 놀라며 벌벌 떨게 될 것입니다.
이때 역시 성령님께서 동행하십니다. 그리고는 온 천하 만방 어느 한 곳 빠지지 않고 동시에 임재하시는 성령님께서 그 능력으로 세상의 모든 정보를 단번에 재림하신 우리 주 예수님께 전달합니다. 어떤 자가 선한지, 어떤 자가 악한지, 어떤 자가 믿음이 있는지, 어떤 자가 믿음이 없는지, 어떤 자가 교회 목사, 장로, 집사, 권사라는 그럴듯한 가면을 썼지만 그가 얼마나 추잡한 존재인지, 별 볼 일 없어 보이지만 그가 얼마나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존재인지를 온 천하 만방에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때를 무엇이라 부르는지 아십니까? 마지막 때, 심판의 날입니다. 양과 염소를 가르는 날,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날, 선인과 악인, 곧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구원자이자 주인으로 온전히 믿었던 자와 그렇지 않았던 자를 가르는 날입니다. 영생과 영벌이 완전히 결정되는 무서운 심판의 날입니다. 이때 참 믿음이 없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 자로 발견될 것입니다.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이겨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복을 받기는커녕 내 인생에 고난이 찾아왔다? 이 현실을 도저히 인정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어서 결국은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떠나간 사람들, 곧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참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 즉 예수의 사람이라 불릴 것입니다. 사자굴의 다니엘처럼 어떠한 고난과 박해, 역경, 심지어 죽음의 위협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 욥처럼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시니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라며 고백을 하며 살았던 사람들, 자아중심적인 신앙생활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 다시 말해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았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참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성령님께서 더 큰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데 그 능력은 쓰러져가는 이 땅의 헛된 명예, 헛된 정욕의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더욱더 신뢰하는 더 큰 사랑과 믿음, 그리고 생명의 능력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다의 저자 안이숙 권사님께서 일제치하 시절 신사참배를 참배를 거부했을 때입니다. 일본 경찰에게 끌려가 온갖 고문을 당하는데 한날은 고춧가루를 잔뜩 풀어놓은 물을 안이숙 권사님의 코 속에 집어넣는 것이었습니다. 숨이 턱턱 막혀오는 고통이었습니다. 신사에 절만 하면 되는데 왜 쓸데없는 고집을 피워? 예수가 밥 먹여줘? 예수가 여기서 널 살려낼 것 같아? 그러나 권사님은 그 모진 고문 가운데서도 절대 굽히지 않았습니다. 신사에 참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화가 난 일본 순사는 안이숙 권사를 발로 차 쓰러뜨린 후 누워있는 안이숙 권사의 가슴팍을 구두로 짓이겼습니다. 여성으로서는 참으로 수치스럽고 모욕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요동하지 않았고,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을 고문, 고문하던 순사에게 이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순사 양반, 나는 사랑의 정조를 오직 나의 예수님께 드렸소. 날 구원하기 위해 기꺼이 당신의 목숨을 버리신 내 소중한 신랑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 모든 사랑의 정조를 드렸소. 이런 나보고 다른 이에게 또 정조를 드리라고 하면 그게 가능하겠어? 혹시 일본에는 사랑의 정조가 두 개 또는 세 개씩이나 되는 거요? 이 말을 듣게 된 순사는 고문이 절대 통하지 않겠다라는 판단에 결국 사형시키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안이숙 권사는 그마저도 감사합니다. 주, 나를 위해 죽었사오니 이제는 내가 주를 위해 죽겠나이다. <clears throat> 그렇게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 갈 날만을 기다리던 어느 날 기적이 일어납니다. 내일이면 사형 집행이 되는데 오늘 갑자기 모든 형 집행이 정지된 것입니다. 이날이 언제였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 출옥을 합니다. 그렇게 육 년간을 일제 밑에서 옥고 생활을 하다가 출옥한 후 이십삼 년 뒤인 천구백육십팔 년에 한 책을 쓰는데, 그때 쓴 책의 제목이 서두에 소개한 그 유명한 If I perish, I perish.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에스더의 제목을 그대로 갖다 놓습니다. 그런데 이런 안이숙 권사의 꼿꼿한 신앙은 일찍이 미국 선교사로부터 말씀 공부를 배운 어머니의 영향에서 비롯됩니다. 옥중 생활에서 가장 힘든 것이 추위와의 싸움이었습니다. 평양 형무소의 추위는 당시 안이숙 처녀의 눈을 얼게 할 정도로 혹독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고름이 나오고 앞이 잘 보이지 않아 실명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군의관의 배려로 일시 출감하여 치료할 수 있었는데, 이때 면회온 안이숙 처녀의 어머니가 하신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매우 숙연케 합니다. 책에 나오는 안이숙 처녀의 어머니가 그 당시 말씀하신 내용을 소개합니다. 예, 너 왜 눈을 위해 염려하니? 네가 네 생명을 주님께 바쳤을 때 너는 네 눈도 같이 바친 것이 아니었니? 나는 그 말을 들었을 때 가슴이 찢어지는 감을 느꼈다. 아무렴요, 눈도 바치고 모든 것 다 바쳤어요. 어머니, 알았어요. 주님께 일단 드렸으면 주님의 것이지 더 이상 네 것이 아니다. 주님께 한번 바친 네 몸과 네 생명은 주님이 알아서 잘 하실 것인데 너는 왜 내 것같이 염려하며 네 재간으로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주님이 그 능한 지혜로 다 좋게 하려 하시는 것이다. 너나 내가 눈이 어두워야 좋을 것 같으니까 어둡게 하시려는 생각은 안 해보았니? 사도 바울도 눈의 가시 때문에 순교하는 데 도움이 되었지. 눈을 뜨고 보지 못할 것을 보고 마음이 더 상하는 것보다 눈을 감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이 너를 위해 더 좋은 것인 줄 생각해 본 일은 아직 없지.
나는 이러한 위대한 대선생이 내 어머니인 것에 또 한 번 탄복했다. 언제나 그는 내게 이런 대선생이었다. 주는 내게 합당한 신앙의 모범의 어머니를 주셔서 지금까지 나를 기르시고 권면하는 것을 알았다. 때문에 나는 얼굴에 웃음을 띄우면서 말했다. 자, 우리는 신앙의 용사들인데 눈 같은 것 때문에 이러쿵저러쿵 하면 안 되겠지요. 어머니, 진정하세요. 저도 용감하게 전진할게요. 그리고는 바라만 보고 서 있던 여간수와 부장과 남간수에게 부탁했다. 미안합니다. 저를 다시 제 갈 곳으로 돌려보내주세요. 그러자 여간수는 기가 막혀서 말한다. 세상에 살다가 이런 일은 처음 봅니다. 딸도 딸이지만 어머니는 더 하시는군요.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모든 기적을 완성하셨던 능력의 성령님께서는 이제 우리에게도 그 능력을 부어주시는데, 그 모든 능력 중에 가장 큰 능력이 바로 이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믿는 능력. 그래서 이 땅의 삶을 초월하는 영생을 추구하는 능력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이러한 생명의 은혜를 주시려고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듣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주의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기도합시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로 이 추악한 세속의 물결을 벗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성령님의 부어주시는 능력으로 나와 내 가정, 내 자녀 손들이 다윗처럼 더욱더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고 순종하는 최고의 은혜, 곧 영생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헌금 찬양.